그냥 네가 먼저 엄마한테 욕하는 거 이거 좀 멈춰보면 어떨까?
네. 네.
마음이 다 안 풀렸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노력은 해볼래?
아, 제가 조금 걱정하는 게 있습니다.
응, 얘기해봐.
지금 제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바뀔지를 모르겠어요, 사람이.
응.
음, 엄마가.
엄마가?
네.
음,
확신이 도저히 지금 서질 않아요.
음,
그런 느낌이 지금 되게 심하게 와가지고
음.
음,
이게 끝나면은 그냥 어차피 자기 감정만 우선될 게 뻔하니까
음,
그냥 없던 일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솔직히.
음,
음.
속상하다.
욕은 안 쓰겠습니다. 딱 말을 하는데
음, 음,
욕은 안 쓰기로 지금 딱 결정했습니다.
음.
근데
음,
제발 오은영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좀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많이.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그 좋은 일이죠. 이제 욕 안 하고 이제 서로 대화를 하고 그거는 좋은 거죠.
음.
어머니도 안 하셔야 돼요.
아, 저 당연히 안 하지 이제 그래도.
그럼 변하실 수 있으세요, 어머니?
그 엄마가 그 몰라주고 이런 게 많이 힘들었어. 응? 그 엄마 몰라서 미안하고 그 지금부터라도 엄마도 니한테 조심하고 그럴 테니까 뭐 싸우고 그러는 건 하지 말고 이제 그렇게 편하게 이제 지내보자, 그지?
음, 그냥 내 말, 내 말, 내가 말을 하면 조금이라도 더 존중을 좀 해줘, 해주고
응, 응, 어, 알았다.
이제라도 이해했으면 됐어.
응, 알았어. 그, 그 당시에 그렇게 몰랐는데 이제 알았으니까 뭔 힘들고 그런 거 있으면 엄마한테 이야기하고 그래라, 어쨌든.
음.
친구들한테보다는 엄마한테 이야기하는 게 낫잖아, 어쨌든. 친구들한테도 물론 하지만 엄마한테도 이야기해주라, 뭐든지. 알았지?
어.
응. 알았어.
오늘 기적이 일어났네.
네, 한결 나으시네요. 집에서 두 분이 대화하는 거에 비하면 한결 낫습니다.
음. 조마조마했지만 희, 희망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어.
그렇습니다. 정말 아, 오늘 이 시간이 너무 귀중한 시간 같아요.
어. 네. 음, 음.
아, 이제 좀 박사님께서 현실적인 좀 조언을 해주시는 힐링 리포트 시간인데요. 음. 어떤 힐링 리포트가 있을까요?
주실지, 예.
이 가족은 지금 이제까지 너무 상처가 깊어요. 또 이게 하루아침에 눈 녹듯이 녹을 거라 생각하진 않습니다. 어, 우리 아내분께 드리는 힐링 리포트인데요. 아내분이 감정 중에서 불안은 굉장히 높은 분이세요. 걱정이 많으시다고요. 그럼 이 걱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다루면서 아이랑 해결해 나갈까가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 걱정을 아내분은 굉장히 혼을 내고 야단을 치고 뭐라 하는 걸로 본인의 불안을 표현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은 걱정인데, 그리고 애를 올바르게 키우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아이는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러면 또 그걸 본 남편분은 애 힘들게 왜 그러냐 하면서 그냥 편하게 하게 두면 애가 하다가 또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제자리로 돌아올 텐데 이 표현을 내버려도 자유롭게 하게 둬 이러니까 아내분이 봤을 때는 남편은 애를 그냥 자유가 아닌 방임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 또 남편분은 아내의 그런 아이의 이런 거는 내가 잘 바로잡아줘야 되겠다고 했던 행동을 애를 자극하고 아이를 강압적으로 다루고 아이를 힘들게 했다고 본 거예요.
그렇게, 그, 그, 그러신.
그러니까 두 사람이 끊임없이 다투면서 이 아이는 그 중간에서 지도와 도움을 못 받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 아내분은요, 걱정을 화를 내거나 나무라는 형태가 아니라 걱정을 그냥 걱정으로 표현하는 거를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아버님도 좀 변화는 필요해요.
예, 예.
남편분도 필요한 게요. 어, 사람은 한계와 제한을 잘 알 때 그 안에서 안정감을 갖고 넘어가야 되는 거 넘으면 안 되는 걸 잘 배우거든요.
음.
방 안에 들어가 있어.
사람 말귀를 못 알아. 조용히 하라니까?
아주 그냥
욕 안 해?
내가 네가, 네가 오늘 욕했나?
약간 거칠게 표현을 할 때 네 힘든 마음은 알지만 바꿔나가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라고도 선도 그어주셔야 돼요. 얘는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 아이거든요. 아이를 이해하려고 했던 아빠의 행동, 그것이 도를 넘으면 지나치게 허용이 돼서 쩔쩔매는 것 때문에 때로는 아이가 그걸로 인해서 더 불안할 수도 있고 그 뒤에 오는 자기 비하와 자기 좌절이 있단 말이야. 아, 내가 이랬네라는 아주 혐오감 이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앞으로 좀 아이와 잘 이야기를 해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그때 그 집을 나가셨던 그 사건에 대해서는 하고 좀 더 더 자세하게 마음을 열고 터놓고 이야기를 하는 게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도가 아무리 좋았어도 어린 나이에는 좀 버림받았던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잘 이해하시면서 아이랑 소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는 어, 가 아니라 어떤 누구라도 그 나이에 그런 어려움을 겪었다면 다 마음이 힘들고 고통이 있거든.
네.
그러니까 네가 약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지금 현재의 고통은 네 이야기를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심리 상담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심리 상담이요?
음,
아, 뭐 좋지요, 당연히.
음, 그래. 그럼 음. 한번 해보자. 응? 음, 그래. 그리고 선생님도 계속 어, 우리 이렇게 보면서 선생님 도움을 줄 거야.
네.
응?
어, 네.
음, 좀 회복해 나가도록 선생님도 최선을 다해서 너의 응원군이 되어줄게. 딱 뒤에서 버텨줄게. 음, 음, 그래.
아, 네.
그리고 그냥 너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저요?
응.
어, 뭐 노력해 볼게요.
음, 음, 그러니까 너가 뭘 원하는지도 잘 생각도 해보고 뭐에 관심이 있는지도 좀 잘 한번 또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또 네 스스로 건강도 잘 관리하고.
네. 예.
선생님이 아까 그랬잖아. 자고 나면 가치 있는 너의 인생이 또 펼쳐진다고.
음.
그러니까 매일매일이 너를 위해서, 네 자신의 삶을 위해서 잘 살아나갔으면 좋겠어.
어, 되게 힘이 되네요.
아, 각자 가족 구성원 개개인이 각자 나름의 아픔이 있어요. 이거를 어쨌든 남은 기간, 남은 인생 동안 서로가 좀 손을 맞잡고 어깨도 내어주고 상처를 좀 서로 좀 이렇게 붙이기도 하면서 지내야지. 그리고 오늘 또 몰랐던 거를 좀 또 아시게 되셨으니까 같은 상황을 바라보는 마음도 좀 이전과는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도무지 허물어질 것 같지 않던 그 오해와 갈등의 벽이 정말 이렇게 무너져가지고 서로 눈을 바라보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오은영 리포트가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음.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아유. 그리고 우리 하고 선생님하고 둘이.
아, 브이로그 하고 있을게요. <laughs>
아, 너무 보기 좋다. 몇 판, 몇 판 찍어줘요. 예.
아, 네.
아유, 세상에.
감사합니다. 힘내서 살아볼게요.
엄마하고 한번 찍을까? 어? 엄마하고 한번 찍자. 이리 와. 아니, 아니.
예.
찍어. <laughs> 아니, 이거 같이.
어, 저 울 뻔했습니다. <laughs> 어, 진짜. 아, 진짜. 어, 제가 막 마음속에 좀 아픈 공간들이 좀 있는데 저한테 이제 내가 소중한 사람이다라는 걸 얘기해 주시니까 솔직히 가장 듣고 싶은 말 중에 하나였어서 여기 네.
여기 써있는 내용이.
괜찮겠어요? 엄마랑 둘이 얘기하는 거.
음.
하는데 어때요, 어머님?
글쎄요, 근데 제가 말주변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
음, 괜찮아요.
아니 그래도 이제 두 분도 얘기를 하셨지만은 어쨌든 오늘 거의 처음으로 얘기 또 해보신 거잖아요, 아드님이랑. 네. 그래서 지금 아드님 모시고 올 거거든요. 모시고 와서.
여기요?
니 혼자 왔네?
음, 혼자 오래서.
니 요새 지금 뭐야 그림 그리면서 뭐, 뭐 하나 사야 된다면서.
들었어?
할부를 해봐라.
사줄 수 있어?
어, 하, 하, 해, 빚내가라도 할 거니까 해봐라. 네가 한다면은 뭐라도 다 한다, 엄마는. 그랬잖아. 니 옛날부터 엄마 그랬잖아. 니 뭐 취미라도 하든지 뭐라도 하든지.
이제야 찾은 거야. 그냥 난 이게 솔직히 게임보다 몇 배 재밌어. 몇 배는 더 재밌어.
아, 그래? 그러면 그거 해라.
응. 솔직히 그림 있잖아.
어.
집에서 나 진짜 열심히 할 때는 하루에 열 시간도 하고 그러거든.
어.
그러면은 그 선 하나하나를 미친 듯이 뚫어져라 쳐다보고 하나하나 다 따라 그려.
음. 그걸 못 사준다 하고 이랬는가 봐.
그 집 오면은 집 오면은 그 살짝 모작한 거 좀 보여줄까? 내가 그린 거랑.
어, 나 보자. 한번 보자. 그거 한번 보자. 어?
그리고 저 제가 솔직히 자신할 수 있는 게 그냥 저는 이제 말 표현을 할 때 제 깊은 속마음까지 표현을 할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음.
오. 엄, 어머니도 그러셔야 돼요.
뭐 이해 못하면 제가 잘 설명해 줄게요.
그렇지. 아니, 아니, 난 사기 당하고.
좀 왜 맨날 뭐 어디 가서 사기를 당하고 와?
그래, 엄마가 그걸 잘 알잖아.
아니 저번에도 그 뭐냐 타이어 같은 거 바꾸는데 그 막 십만 원 사기 당한 거 알면서 사기를 당해서 이 사람 돈, 돈 줘야겠다 막 이러면서.
그래가. 그래. 바가지 십오만 원 주고 사와. 그래.